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아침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좀 일찍 나오긴 했는데 일단 저는 어플을 일단 여기가 지방이기 때문에, 여수이기 때문에 콜이 없어요. 일단 배민이고 뭐 쿠팡이고 어, 콜 자체가 일단 낮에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일반 대행도 두 개를 켜놓고 배민하고 쿠팡을 켜서 이제 합당한 걸로 저는 타, 타고 있는 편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어플 켜놔도 어플이 없어요, 콜이. 예. 요거 하나 있네요. 요거 하나 갈까? 일단 하나 잡았고요. 뭐 장마가 온다고 하던데 화창하니 오늘 또 폭염주의보까지 뜨, 뜬 걸로 알고 있는데 낮에 삼십 몇 도 올라간다는 것 같은데 일단 첫 콜 받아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아유, 열두 시가 넘어가면 얼마나 더울지. 아유, 무단횡단 하시네 할아버지. 요즘 보행자들이 아 너무 겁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 법 때문에, 보행자 우선이라서 법 때문에 그 차가 와도 그냥 빨리 이렇게 좀 뛰는 모션이라도 좀 해주던지, 아 그냥 막 천천히 걸어갑니다. 차가 멈추든 말든 지나가든 말든. 아, 픽업지 왔고요. 이제 이렇게 첫 콜 완료했고, 배송료 삼천 원에 칠월 일일부터 그 원천세가 빠지죠. 삼 점 삼 퍼센트. 그래서 구십구 원 빠지고 이천구백일 원이 들-, 들어옵니다. 근데 여기서도 또 내일 되면 좀 이따가 고용보험료하고 산재보험료가 또 빠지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수입은 한 이천팔백오십 원 전후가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입니다. 네, 수고하세요. 항상 그 일련 번호를 잘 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아우, 점점 뜨거워진다 날씨. 아우, 충전도 안 돼버리네. 아, 큰일 났네 이거. 별이 안 되네.
그 여러분 그거 아세요? 혹시나 자기가 아파트를 막 왔는데 몇 동인지 제대로 보고 들어온 것 같지만 몇 동인지 확신이 안 설 때는 여기 보면 이렇게 승강기 검사 합격 증명서라고 노란색으로 이렇게 모든 엘리베이터 다 붙어 있습니다. 법적으로. 그러면 여기에 보면 여기에 동이 찍혀 있어요. 설치 호기. 여기 보면 동이 이백팔 다시 일. 예를 들어서 저는 이백팔 동 일 라인이 왔, 왔으니까 이게 맞죠. 근데 간혹 가다가 잘못 꽂혀 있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음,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웬만해서 맞으니까 이걸로 저는 확인하거든요. 일단 배민을 한 건을 했는데 또 콜이 없네요. 일단은 커피를 한 잔 먹고 일단 좀 그늘로 가겠습니다. 어우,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어? 배민이 또 콜을 줬네요. 이거 단가가 지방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천오백이십 원. 이거 하나 잡고 가겠습니다. 하, 근데 너무 전달지가 너무 가까워서 제가 그냥 바로 앞이다 보니까 잡았, 잡았, 잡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배민원요? 네, 수고하세요. 응? 큐알코드 잠깐만. 아, 큐. 아, 편의점 거는 큐알코드를 찍어야 되네요. 그냥 픽업 누르려고 했더니 처음 해봐가지고. 차량 통행에 불편이 되지 않게 주차를 하고 가져다 주겠습니다. 아, 이 층이었구나. 걸어가면 되겠네. 아휴, 습관적으로 그냥 엘리베이터를 누르고 있었네. 아이고, 네. 아, 이런 경우가 좀 있죠. 음. 문 앞에 두고 그냥 가시면 됩니다 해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문이 활짝 열려서 서로 놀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배민은 위치가 다 보이기 때문에 아, 왔구나, 이제 나가면 되겠다 싶어서 그냥 감으로 나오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아, 맞다, 엑스맥스.
뭐 하시는 분이지? 퀵인가? 퀵 하시는 분 같은데. 뭐 여기 이 층이라는데? 주소가 어디 있냐? 사십삼인가? 맞네. 여기 이 층이구나. 와, 쿠팡 켜는데도 콜을 안 주네요. 와, 이렇게 그늘이 없나? 어? 쿠팡이 콜을 줬네요. 네, 봅시다. 단가가 오천육백이십오. 이거 정도면 가야죠. 이럴 때는 배민을 꺼놓고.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벨 눌러주고 문 앞에 놔주세요. 음. 이 고객 요청을 제대로 또 수행 안 하면 또 기사 과실이죠. 아, 일단 배민 잡아갖고 상점에 왔는데, 아우, 준비를 아예 안 했다네요. 얼마나 되냐고 물어보니까 한 십오 분 이상 걸린다는데 이거는 할 수가 없어서 배차를 빼버렸습니다. 아, 뭐 이런 경우가 종종 있죠 뭐. 어, 어. 상점에서도 배차된지도 모르고 일단 편의점 거를 하나 일반 대행을 잡아놓은 게 있어서 요거라도 수행 좀 하고. 아유, 목요일날 오전에도 일이 역시나 없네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배민을 픽업을 하고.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장난 아니다 진짜 날씨. 불과 한 시간, 두 시간 전만 해도 선선하니 나, 나름 나쁘지 않았는데 두 시간 만에 지표면이 데워지니까. 야, 빨간불이야. 예, 저런다니까요. 오히려 차들이 저래요, 차들이. 예.